빛으로 만나는 강릉의 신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강릉에서 문화유산 미디어 아트가 처음 열리는 만큼 시민들에게 어떤 새로운 경험을 드릴 수 있는 이런 부분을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시민들이 첫 미디어 아트를 접하시면서 어, 굉장히 놀라시는, 그리고 새로운 경험에 대해서 굉장히 즐거워하시는 그런 평가들을 많이 해주신 것들은 저희가 진행을 하면서 굉장히 즐거웠던 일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동안에는 세계문화유산에서만 이제 이 문화유산 미디어아트 사업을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 규모적인 차원에서 세계유산보다 이제 국가유형문화유산이 가치가 떨어지지는 않지만 정비나 이런 발굴 연구들이 조금 덜 되어 있는 것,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약점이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제 브레인스토밍 하기 위해서 이제 지역에 있는 전문가분들과 고민을 했던 것들이 조금 많이 어려웠었고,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도 이제 주제 설정이 잘 되어가지고 그 안에서 콘텐츠가 잘 나오긴 했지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런 것들을 발굴해내는 것이 조금 어려웠습니다.
문화유산이 돋보일 수 있게끔 하는 것을 강점으로 뒀고요. 그러는 과정에서 어떤 구조물을 설치한다거나 하는 것들을 최대한 배제하는 방향으로 기획을 했습니다.
저희가 담고자 하는 가치가 원형과 훼손되지 않고 저희 강릉의 지역적 차별성과 특수성을 온전하게 품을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가장 중점으로 생각을 했고요. 어, 문화유산이라는 것은 우리의 문화 중에서 다음 세대로서 전달하고 싶은 가치 있는 것, 다음 세대들의 친구들이 재밌어하고 즐기면서 동시에 이것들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이것들에 대해서 적극적인 관심을 좀 가진다고 한다면 우리의 전통 문화유산들이 그냥 사장되지 않고 앞으로 더 계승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작업을 할 때 제일 재미있었던 포인트가 이 주변에서 모든 것이 변하는데 변하지 않고 지금 천년이 넘게 이렇게 서 있는 이 문이 뭔가 신비한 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서 마법진이 그려지는 것처럼 단청을 활용했어요. 그래서 단청 무늬 패턴이 그려지면서 여기에 어떤 새로운 빛이 깃들고 그 빛으로 시공, 시공간의 흐름이 바뀌면서 과거로 갔다가 미래로 갔다가 시대와 장소가 계속 변하면서 이 문에 다양한 모습들이 보이다가 실제 지금 이만관 사문으로 돌아오고 그 문이 열리면서 이 풍요의 정원, 신들이 사는 풍요의 정원으로 어, 초대되는 그런 스토리의 작업입니다.
이곳 대도호부관아 문화유산 미디어 아트를 찾아오신 분들께 항상 새로운 느낌과 새로운 작품들을 보시고 경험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데 중점을 두고 사업을 준비했습니다.
강릉에 와서 똑같은 기술이 이렇게 다르게 표현되는구나 하는 부분들을 좀 느낄 수 있도록
어, 적재적소에 생각하지 못했던 컨텐츠들이 많이 숨어 있어서 오히려 더 재밌었다라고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저는 일단 매일매일 나와서 작업을 했었거든요. 수업을 듣고.
제가 만든 작품을 이렇게 큰 공간에 쏠 수 있어서 너무 놀랍고 신기하고 좋은 것 같아요.
시간 들이다 보니까 나온 것도 <laughs> 대견하고 뭔가 뿌듯한 게 큰 것 같아요. 다음번에 어, 좋은 기회 있으면은 더 발전된 작업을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예술 영역에 있는 예술가 분들이 미디어 아트 영역까지 좀 확장해서 연계해서 콜라보할 수 있는 그런 영역까지 좀 확장되기를 바랍니다.
어, 작가분들을 굉장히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 서른세 분의 작가분이 참여를 했고요. 또 이 문화유산 미디어 아트에 담아낸 작품도 마흔한 점의 작품을 담아낼 수 있었습니다.
미디어 파사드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전통적인 건물들 이런, 이런 데 작업을 할 때면 한정적이게 되고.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저희 강릉 대도호부관아의 약점 아닌 약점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요. 또 어, 그런 약점을 강점으로 부각시킬 수 있는 것들이 또 예술인의 상상력과 창의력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미디어 아트는 사실 그 컴퓨터만 있으면 영상을 제작할 수 있고 어, 어디서든지 작업을 할 수가 있잖아요. 어떤 실질적인 공간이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만약에 뭔가를 만들고 싶을 때 매핑을 기술을 배워갖고 거기에 플러스 시키면 엄청 극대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건 확실하고요.
적극적인 관심을 좀 가진다고 한다면 우리의 전통 문화유산들이 그냥 사장되지 않고 앞으로 더 계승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내년도에는 행사를 알기 때문에 어, 보다 또 새로운 콘텐츠, 또 새로운 내용들로 담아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올해와는 또 다른 내용이 보여질 수 있도록 앞으로 남은 시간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